두 번째 개념에서 좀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보여서 예제를 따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로그인을 시도하기 위한 아이디 패스워드가 있어요. 큐더블유이알 일이삼사. 즉 요거는 여러분들 상상을 하시면 입력을 받은 거죠, 실제로. 자, 반대로 아이디즈, passwords라는 두 개의 배열이 있는데 얘는 어찌 보면은 회원의 데이터를 배열의 형태로 이렇게 대용량 갖고 있다라고 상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이디즈, passwords라는 배열에서 로그인을 시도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서로 비교해서 이 사람이 로그인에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어, 즉 이렇게 예를 들어 네이버다. 네이버 데이터 저장소에 입력받은 아이디 패스워드가 있는지 검사를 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로그인 성공했어, 실패했어, 이걸 띄워줘야 되는데 지금 이 배열의 길이가 삼이니까 세 번 반복하는 코드를 적었어요. 네. 그리고 보다시피 아이디 배열, 패스워드 배열에 있는 모든 값들 중에 로그인을 시도할 때 입력한 아이디 패스워드가 모두 일치하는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많이 적냐면 이 문제를 내면 딱 이렇게 적어요. 어, for문 안에 if, else로 적는 거죠. 근데 당연히 이렇게 적을만 해요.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 논리적으로 맞다 생각을 하니까. 하지만 배열부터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 배열은 무조건 배열의 전체 요소를 다 검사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가 영일 때에는 비교를 했을 때 일치하지 않죠. 그러면 로그인 실패가 뜨는 거예요. 또 동시에 일 번째가 되면 로그인 성공이 뜨고요. 또 이 번째가 되면 로그인 실패. 즉 나는 로그인 성공만 보여주고 싶은데 화면에 다 보여지는 거예요. 로그인 실패부터 성공 과정을 전부 다. 어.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에는 가급적 변수를 하나 설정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제가 많이 하는 거는 불린 타입인데 그래서 웬만하면 이 코멘트 있죠? 성공했다, 실패했다. 이거는 반복문 안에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true, false라는 체크 변수를 통해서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만 저장을 해두는 거예요. 절대 반복에서는 출력을 안 하는 거죠. 웬만하면. 네. 그리고 이제 반복이 끝난 후에 이 체크 값에 따라서 로그인 성공했다. 그리고 로그인 실패했다. 요렇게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실제 우리가 이제 웹에서도 이런 걸 다루게 되는데 그때도 계속 실수를 하게 돼요. 이 변수를 하나 추가하는 게 얼마나 의미 있는지 몰라요. 어.
그래서 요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요거를 제가 노션 상에다가도 올려놓을게요. 하단에다가. 네. 이거 정말 많이 하는 실수라서 꼭꼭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자기 비교는 사실 그거의 의도는 아니었는데 얘도 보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체크라는 변수가 존재를 하죠. 얘 또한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네, for문 안에서 출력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for문 밖에서, 어, 밖에서 체크의 값에 따라서 그 결과를 출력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에서는 눈여겨보실 게 딱 하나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철수가 중간고사 점수를 이렇게 기록을 해놨는데 어, 각 학생들이 다른 학생과 비교해서 자기보다 크거나 같은 점수를 출력을 해야 된대요. 자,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십 점을 받은 학생이 자기를 제외하고 오십사, 구십, 이십을 받은 학생하고 비교하고 싶은 거예요. 또 반대로 오십사 점을 받은 학생이 나를 제외하고 십, 구십, 이십을 받은 학생들과 비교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무엇이냐면 나를 제외하고 라는 코드가 추가가 돼야 되는 식이 앞으로 계속 나와요. 나를 제외하고. 즉 반복을 두 번 돌 건데 이 차원을 돌 건데 나만 빼고 돌아가 지금 여기서 요거예요. 요거, 요거. 어. 그래서 보시게 되면 for문이 크게 I for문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내부에 J for문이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 십이 나를 빼고 검사를 하려면 십의 인덱스는 영이거든요. 즉 I도 영이고 J도 영, 서로 같지 않을 때, 즉 영 번째인 나를 빼고 일부터 삼까지 검색해라는 코멘트가 요거입니다. 그래서 나를 제외하는 식이 이 차원 for문에서 요런 식으로 등장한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돼요.